사도행전 팔 장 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라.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베드로가 이르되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네가 함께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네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하니라. 두 사도가 주의 말씀을 증언하여 말한 후 예루살렘으로 돌아갈새 사마리아인의 여러 마을에서 복음을 전하니라. 구약성경 열왕기하 오 장에 기록된 말씀을 보면 엘리사가 나병에 걸린 아람 사람 나아만 장군을 치료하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데요. 자신의 신하 나아만을 보낼 테니 그의 나병을 고쳐달라는 아람 왕의 편지를 받은 이스라엘 왕이 괴로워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는 왕에게 사람을 보내어 나아만을 자신에게로 보낼 것을 청했습니다. 이에 나아만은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엘리사의 집 문에 섰지만 엘리사는 그저 사자를 보내 그로 하여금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을 것을 말했습니다. 그러면 나병이 낫게 될 것이라는 것이었는데요. 이때 엘리사가 일부러 나오지 않은 것인지 어떤지는 알 수 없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나아만에게 분명히 전하였다는 것이고 그것은 결코 어려운 요구사항이 아닌 단지 나아만의 믿음과 순종을 요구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나아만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적어도 엘리사가 직접 나와서 정중히 자신을 맞이하고 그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상처 위에 직접 안수하여서 나병을 고쳐주는 것이 도리가 아닌가라고 화를 내며 말했는데요. 이는 엘리사 선지자가 자신의 체면을 세워주지도 않았고 무언가 주술적 행위와도 같은 특별한 치료 행위를 기대하였는데 그러한 것도 없이 다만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씻으라는 말만을 전해 듣게 되자 그만 화가 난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그의 종들의 조언을 따라 그의 분한 마음과 교만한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말씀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씻었는데요. 성경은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서 깨끗하게 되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엘리사를 대하는 나아만의 태도가 이전과는 확연하게 달라졌습니다. 엘리사에게로 돌아온 나아만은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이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라는 신앙 고백과 함께 예물을 바치고자 했는데요. 이는 이방의 관례대로 은혜를 베푼 신과 선지자에게 최선의 예우를 나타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엘리사가 그 예물을 거절하였음을 말씀합니다. 당시 이스라엘 전역에 기근이 들어서 어느 누구나 할 것 없이 모두가 어려운 때를 보내고 있었음을 생각해 볼 때 엘리사가 나아만의 선물을 거절한 것은 큰 의의가 있음을 짐작해 볼 수 있는데요. 즉 엘리사는 어떻게 해서든지 나아만의 마음에 이스라엘의 하나님만이 참으로 섬김을 받으실 분임을 확신시켜 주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엘리사는 이스라엘의 선지자가 이방의 제사장들과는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려고 함과 동시에 모든 사람을 은혜와 자비로 치료, 치유해 주시는 분이 곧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나아만에게 확신시켜 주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와 비슷한 예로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서 앉은뱅이를 걷게 했을 때 모든 사람이 놀란 눈으로 두 사도를 주목하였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자 베드로와 요한은 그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기이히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라는 말로 겸손하게 말했는데요. 이는 하나님께 받은 은사를 사용하는 자들이나 그 은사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된 자들이 어떻게 행하여야 하는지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을 더욱 주목하게 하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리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즉 이와 같은 목적과 함께 엘리사는 나아만에게서 예물을 받지 않았던 것인데요. 그러자 나아만은 놀랍게도 이제부터 여호와만 섬기겠다는 자신의 결심을 엘리사에게 고백했습니다. 열왕기하 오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나아만이 이르되 그러면 청하건대 노새 두 마리의 실을 흙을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 제사를 여호와 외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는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어떤 보수라도 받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나아만의 뒤를 쫓아간 게하시는 자신의 주인 엘리사의 권위를 이용하여 자신의 탐욕을 채웠는데요. 은 두 달란트와 옷 두 벌을 받았음을 성경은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이 모든 일을 알고 있었던 엘리사는 게하시를 향하여서 지금이 어찌 은을 받으며 옷을 받으며 감람원이나 포도원이나 양이나 소나 남종이나 여종을 받을 때인가 라는 말로 그를 책망하였는데요. 이는 당시의 시대 상황이 어떠했는지를 짐작하게 합니다.
즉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이기심과 탐욕으로 백성들 앞에서 본이 되지 못하는 이때에 게하시 너까지도 그들과 같이 행동하는 것이 참으로 서글프다는 의미인데요. 이때 게하시가 받게 된 형벌, 곧 게하시 자신이 나아만과 같은 나병 환자가 된 것과 그 병이 자손 대대로 유전되리라는 선지자 엘리사의 말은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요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할 자들이 탐욕과 이기심으로 자신의 욕심을 채우고 자신의 만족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사망을 향한 것이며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과 다를 바 없음을 경고하는 말씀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역시 당시 종교 지도자들을 향한 권면의 말씀, 말씀이기도 하며 또한 하나님을 향한 신앙하는 삶 가운데 그리스도인 된 자들이 과연 경계하여야 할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지난주에 우리는 스데반 집사의 죽음으로 인해 시작된 산헤드린 공회의 핍박이 교회를 향하게 되었을 때 사도들을 제외한 모든 사람들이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졌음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산헤드린의 박해가 비록 교회의 물리적인 상황과 환경에 영향을 준 것은 사실이었지만 성령 충만하였던 이들을 복음으로부터는 전혀 떠나지, 떠나게 하지 못하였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들이 흩어지게 된 상황을 통해 복음이 온 유대와 사마리아로 그리고 땅끝까지 전파되도록 하셨음을 살펴보았는데요. 그러한 가운데 성경이 주목한 사람이 바로 매일의 구제하는 일로 말미암아 그 일을 전담할 자들로 선출된 일곱 집사 중 한 사람이었던 빌립이었습니다. 기록된 말씀에서와 같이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였을 때 많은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그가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게 되었음을 알 수 있는데요. 그러한 가운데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게 되었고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고침을 받게 되는 일들이 일어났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사마리아에는 마술을 행하여서 사람들을 놀라게 하며 스스로 큰 인물인 체하는 시몬이라고 하는 마술사가 있었는데요. 마술을 통하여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신들과의 소통으로 사람들에게 신비한 세계로의 동경을 이끌었던 자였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팔 장 십 절 말씀을 보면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에 이르기까지 마술사 시몬을 오랫동안 따르며 그가 행하는 것을 보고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의 소유자라고 칭하였음을 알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처럼 마술사 시몬을 따르던 자들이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한 기쁜 소식을 전하게 되자 남자나 여자나 다 그의 말을 믿고서 세례를 받게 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마술사 시몬 또한 믿게 되었고 세례를 받은 뒤에 항상 빌립을 따라다녔는데요. 성경은 이때의 마술사 시몬이 빌립이 표적과 큰 능력을 잇따라 행하는 것을 보며 놀랐다는 사실에 주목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한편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사도들은 빌립의 사마리아 선교 활동의 성공적인 보고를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파송하게 되었는데요. 빌립의 선교 활동으로 나타난 성과를 더욱 견고히 하기 위한 목적과 함께였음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런데 십오 절에 기록된 말씀을 보면 사마리아에 내려온 베드로와 요한이 빌립의 전함을 듣고 믿어서 세례를 받은 자들이 성령 받기를 위해 기도하였음을 알 수 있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십육 절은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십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사마리아에서 전도하였을 때 사마리아의 많은 사람들뿐만 아니라 마술사 시몬을 따르던 많은 이들 또한 믿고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기는 했는데 아무에게도 성령이 내리신 일이 없었다는 것이 그 이유였는데요. 그렇다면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기는 했는데 아직 성령을 받지 못하였다는 말씀이 의미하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분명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 기록된 말씀을 보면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왜 그런 일이 예루살렘에서는 많이 나타나고 이곳 사마리아에서는 일어나지 않았던 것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은 그 이유가 무엇 때문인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마술사 시몬을 통해 그 이유에 대해서 밝히고 있음을 보게 되는데요. 이십 절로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네가 함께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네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곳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함께 읽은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사마리아인들이 빌립이 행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 빌립이 전하는 하나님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한 말씀을 믿기는 했지만 그러나 그들의 삶에는 회개도 없었고 죄의 용서에 대한 고백도 나타나지 않았으며 한마디로 아무런 변화가 없었음을 짐작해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마술사 시몬의 경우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가장 큰 목적이 빌립처럼 큰 능력을 행하고자 하는 데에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십팔 절 이하의 말씀에서와 같이 베드로와 요한이 안수하였을 때 그 안수받은 사람에게 성령이 임하시는 것을 보게 되자 자신도 그러한 능력을 갖기 위해서 사도들에게 돈을 드리는 모습이 그러한데요. 이전에 마술을 행하며 큰 자가 되고 싶어 했던 것처럼 이번에는 사도들이 가진 능력을 돈으로 사서라도 더 큰 자가 되고 싶은 목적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이러한 마술사 시몬의 그릇된 생각에 단호하게 대처하였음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선물로 주시는 성령은 돈으로 대치되거나 환원될 수 없으며 돈으로 그것을 좌지우지하거나 소유할 수 없음을 분명히 한 것인데요. 마술사 시몬이 생각하는 것처럼 성령 하나님이 사람이 소유할 수 있는 어떤 힘의 개념이나 단순한 영적 능력이 아니며 따라서 사람이 마음대로 부릴 수 있는 존재도 아님을 훈계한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을 돈으로 얻겠다는 마술사 시몬의 신성 모독적인 발상에 대해 베드로는 가차없는 저주를 선포하였음을 볼 수 있는데요. 네 은과 네가 함께 망할지어다 라는 베드로의 저주하는 말에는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재물이 지닌 위험성을 지적하여서 종교 타락의 원인이 되는 재물을 멀리하여야 한다는 권면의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즉 신앙생활이라는 것이 재물의 많고 적음에 따라 잘하고 못하고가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뿐만 아니라 신앙생활이라는 것이 돈으로 사거나 팔 수 있는 흥정의 대상이 될 수 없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돈에 대한 집착 때문에 신앙을 포기하여서는 안 된다는 의미로도 이해될 수 있는데요. 이는 베드로가 사도행전 오 장에서 아나니아와 삽비라에게 내린 저주와 크게 다를 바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기록된 말씀을 보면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는 말씀을 생각해 보면 재물이라는 것이 사람에게 하나님과 같은 존재로 여겨질 수도 있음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은 돈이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다라고 믿고 있으며 내가 원하는 재화를 마음껏 살 수 있고 심지어는 인간관계조차도 돈이 해결해 줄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즉 돈은 인간에게 제왕적 힘을 제공하여서 모든 것을 마음대로 할 수 있게 해준다는 것인데요.
하지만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돈이 모든 가치의 척도가 된 세상, 다시 말해서 돈이 지배하는 세상에서의 인간은 마치 그가 돈의 주인인 것처럼 보여지기는 하지만 돈이라고 하는 가치의 허망함을 알지 못한다면 인간은 돈의 노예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즉 우리 삶 가운데서 돈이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게 될 때 우리는 돈이라고 하는 허황된 가치로 사람을 유혹하고 미혹하여서 하나님을 떠나도록 만드는 사탄의 하수인으로 전락해 버릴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오늘 우리 모두는 물질 만능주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돈이면 된다는 생각이 사회 곳곳에 팽배해져 있으며 돈 때문에 죽고 돈 때문에 사는 허다한 일들이 다반사로 일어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돈이 권력이라는 말까지도 회자되고 있음을 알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물질 만능주의 시대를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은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자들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돈으로 살 수 없는 참된 가치가 과연 무엇이고 돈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그 참된 가치를 어떻게 해야 얻을 수 있는지를 세상 사람들에게 가리켜 보여줄 수 있는 자들이어야 함을 베드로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눈여겨보아야 할 것은 이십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악한 영에 사로잡혀 있는 상태에서도 세례를 받을 수 있고 성령 받기를 사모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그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도를 따르는 삶을 살아간다면 그것이 자신에게도 아무런 의미가 없을 뿐더러 비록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간다고는 하지만 하나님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과 다를 바 없음을 베드로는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성령의 체험과 함께 성령의 능력을 경험해 보기 원하는 것이 당연하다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가운데서 마술사 시몬이 품었던 악독한 마음을 조심하여야 한다는 것인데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기는 싫어하면서도 하나님으로부터의 축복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은 기적만을 원하는 자들이 곧 마술사 시몬과 마찬가지로 악독한 마음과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자들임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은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인 된 우리가 바른 신앙생활을 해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분이신데요. 따라서 성령님이 아니고서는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 교회에서는 자연스럽게 성령 체험과 성령 충만, 그리고 성령의 능력을 강조하게 되었던 것인데요. 성령 체험과 성령의 능력을 강조한 것이 잘못된 것은 아니었지만 예기치 않은 문제들이 교회 안에 생겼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여 주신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오셨을 때 그분이 정말로 우리를 통해 하시고자 하는 일에 관심을 두기보다는 다만 성령께서 행하시는 능력이나 그로 말미암은 현상에만 집중하게 된 것입니다. 즉 방언을 말하는 것이나 예언하는 것이나 능력을 행하는 것이나 치유의 은사에만 집중하다 보니 때로는 그것으로 말미암아 교만해지기도 하고 신비주의 신앙에 빠지게 되는 경우도 발생하게 되는 것인데요. 그러나 우리가 기억하여야 할 것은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을 받고 성령 충만하였던 사도들이 표적과 기사를 나타냄으로 목적하였던 것은 단순히 그 능력으로 사람들에게 자신들을 각인시키고자 하였던 것이 아닌 그러한 능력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나타내는 것이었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복음을 예루살렘으로부터 땅끝까지 이르러 증거하기 위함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말씀을 시작하면서 살펴보았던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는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이 나타난 자리에서 하나님만이 홀로 그 모든 영광을 받으셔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으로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였기에 하나님께로부터 저주를 받았음을 살펴보았는데요. 이러한 게하시의 모습은 자신들에게 주어진 종교 권력을 휘두르며 그것을 통해 자신들의 입속을 챙기기에 급급하였던 사도행전에서 등장하고 있는 대제사장들과 사두개파 사람들 그리고 바리새파 사람들이 행하였던 것과 다르지 않음을 보게 됩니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서 그 말씀을 따라 지켜 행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지도하며 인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본을 주변 모든 나라와 민족 가운데 나타내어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하신 대로의 삶을 살아가야 했음에도 그러하지 못하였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베드로가 강조하여서 말하는 것이 회개입니다. 이십이 절에서 말씀하고 있듯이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여야 한다는 것이죠. 신앙생활의 목적을 분명히 하여야 한다는 뜻인데요. 중요한 것은 오늘 그리스도인 된, 그리스도인이 된 우리라 할지라도 얼마든지 마술사 시몬이 품었던 것과 같은 악독한 마음을 품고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따라서가 아닌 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신앙생활을 하게 될 수도 있음을 깨닫는 것입니다. 기억하여야 할 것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삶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마음 가운데 자리한 악독한 마음을 몰아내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향한 신앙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목적은 과연 무엇입니까? 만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과 여러분의 목적이 다르다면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삶을 통해 세상에 굴복하고 굴종하는 삶이 아닌 세상으로부터 기인한 정욕에 미혹되고 유혹된 삶, 삶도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이끌어가며 또한 세상을 변화시키는 함께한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